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지난 경기를 뛰고 난 후 사 라운드 베스트 십일에 뽑혔습니다. 예상 못했는데 뽑히게 되어서 기분 좋았어요. 그러나 기쁨도 잠시.
Queensland has now recorded its fourth coronavirus death, the third to step off a
호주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조금 심각한 상황으로 되었습니다.
Melbourne, where a strict lockdown is being enforced as COVID cases there soar.
통제가 걸리게 되면서 사람들이 밖으로 나올 수가 없었어요.
The hard-hit state of Victoria declaring a state.
세 명 이상이 같이 다니게 되다가 경찰에 걸리게 되면 그 자리에서 경찰이 한국 돈으로 천 불, 우리나라 돈으로 팔십만 원 정도의 벌금을 내야 했습니다. 결국 마트에서 휴지, 쌀, 파스타 등 사재기로 싸움이 나게 되고 저는 그때서야 지금 상황이 정말로 심각하구나 실감했습니다.
Irrational fears flared this morning in this Woolworths as accusations of assault let fly.
대형마트를 제외하고 식당, 카페 등 문을 다 닫아야 했고 진짜 마트에 가면 휴지랑 쌀이 텅텅 비어 있었어요. 결국 호주 축구협회에서도 리그를 잠시 멈추기로 합니다. 이 주 정도는 못했던 휴식도 취하고 나름 괜찮았었어요. 근데 이 주가 딱 지나고 나니까 너무 지루하더라고요. 그래도 호주 왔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보다는 뭐라도 하고 싶은 마음에 저는 고민 끝에 농장에 가서 세컨을 따오자 마음을 먹습니다. 브리즈번에서 차로 한 시간 정도 떨어진 카불처라는 곳인데 농장이라 그래서 완전 시골일 줄 알았는데 맥날도 있네요. 다음날 새벽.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본 게 언제였지? 졸리네요. 첫날에 planting이라고 모종을 심는 작업을 했는데 저거를 한 사람이 라인을 잡고 하나하나 손수 작업하는 거예요. 첫날에 진짜 멘탈 나갈 뻔했습니다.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이게 계속 수그려서 해야 되는 작업이라 허리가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래도 제가 선택한 길이니 열심히 해볼 생각이에요. 오늘은 끝. 집 가는 길. 오늘은 제육. 남기지 않고 다 먹을 예정. 저녁은 카레와 치킨 너겟을 먹습니다. 신기한 게 점심 먹고 한숨 잤는데 일어나자마자 배고파요. 다음 날은 쉬는 날이라 같이 사는 형과 바다를 보러 왔어요.
호주에서는 이렇게 차로 조금만 가면 바다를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여유롭다. 늦은 오후에는 혼자 런닝을 뛰러 나왔어요. 공원인데 진짜 엄청 커요. 처음 보는 블랙새. 날씨가 참 좋네요. 오리 가족들도 있고, 너는 누구니? 칠면조 가족들도 있고요. 다 못 찍었는데 이렇게 큰 운동장이 다섯 개가 더 있어요. 역시 땅덩어리 넓은 호주. 해가 곧 지려고 하네요. 이제 집 가야지. 제가 살고 있는 동네인데 호주는 집들이 대부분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살고 있는 집 구경시켜 드릴게요. 복도가 이렇게 쫙 나 있고요. 저긴 화장실. 이 집은 거실이 되게 넓더라고요. 티비는 안 나와요. 그리고 음식할 수 있는 주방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라면이나 음식 그런 거 보관하는 곳입니다. 문을 열고 나가면 앞마당이 있습니다. 뒷마당인가? 여기는 저의 옷장인데요. 농장에 오니까 사복 입을 일이 없어요. 티엠아이, 요즘 제일 애정하는 브랜드는 폴로 랄프 로렌이다. 문을 열고 나가면 동네의 모습인데요. 집들이 하나하나 다 예쁘지 않나요? 호주는 또 집 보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짧게 볼터치 장면만 보러 가시죠.
오늘은 농장에서 찍은 영상이 많이 안 들어갔는데 다음 영상에서는 그래도 꽤 분량을 차지하니 기대해주세요. 다음 영상의 핵심 포인트는 캥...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유바!